자, 오늘 주요 스포츠 소식 정리하겠습니다. 스포츠에디터 박철성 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주말 잘 보내셨죠?
네네, 잘 쉬셨죠?
네. 예.
아유, 이게 무슨 일입니까? 류현진 선수가 데드암 증상이 의심된다면서요?
큰일입니다.
그러게 말이에요.
네.
일단 근데 더 큰 일은요.
예.
일단 그 데드암 증상 의심 혹은 가능성을 놓고 아주 하루 종일 뜨거웠다는 거죠.
예, 예.
난리도 아니에요. 아주 핫 이슈인데 일단 그 데드암 증상 의심 때문에 인터넷도 굉장히 달궈졌고요.
아, 근데 이게, 예. 네.
지난 구일 씨비에스 스포츠 또 엘에이 타임즈 등 그런 현지 언론들은 류현진의 엠알아이 촬영 그 결과 큰 이상이 없었다 이렇게 밝혔거든요.
네.
이어서 그런데 어깨 관절이 마모됐을 가능성이 있다. 이 상황에서는 섣불리 수술대에 오를 수도 없다. 또 일단 재활 과정이 이렇게 해서 중단이 됐다는 얘기인데요. 어, 그러자 이제 국내 언론들 한술 더 떴죠. 뭐 마치 류현진이 데드암에 걸린 것처럼 뭐 이렇게들 아주 보도들을
음.
<laughs> 네.
하고 말이죠. 그러니까 일파만파 퍼졌고요. 곧 은퇴라도 해야 될 것처럼 잔뜩 겁을 주고 있는데요. 심지어 그 유명한 메이저리그 투수 토미 존이라는 선수까지 등장을 시켰어요.
네, 맞아요.
어, 토미 존 투수는 어떤 투수예요?
아, 이 토미 존은요, 메이저리그 통산 이백팔십팔 승을 올린 좌완 투수입니다.
대단한 투수죠?
천구백육십삼 년에 데뷔했고요. 비교적 순탄한 투수 생활을 영위했죠. 일단 그 토미 존에게 위기가 닥친 건 천구백칠십사 년, 그러니까 정확히 메이저리그 십이 년 차 때 발생한 상황입니다. 당시에 일단 구속이 좀 저하됐고요.
네.
또 뭐 공을 던질 때는 물론이고 던지고 난 후에도 팔꿈치 안쪽에 심각한 통증을 호소했습니다.
근데 말 그대로 데드암 죽었다는 얘기인데 이게 지금 확실한 판단이 되지 않았는데 왜 이렇게 시끄럽지?
네.
데드암 증상을 좀 소개해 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아, 예, 예. 그 의학적인 부분인데요. 이 공을 던질 때 필수적인 팔꿈치의 그 척골 측부인대가 파열된다, 뭐 이런 표현이 가능하겠고요.
네.
팔꿈치 부상은 투수 생명이 이제 끝나는 치명적인 부상으로 과거에 인식이 되어 왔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전설적인 투수 샌디 쿠팩스가 조기 은퇴를 한 것도 이 데드암 때문이라는 그런 설이 유력해 왔었습니다.
네.
문제는요, 이 스치는 비를 보고 장마라고 한다는 거죠. 일단 류현진 선수는 이제 메이저리그 삼 년 차요. 아직 팔팔해요. 그리고 또 진단 결과가 발표된 상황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다고 뭐 미국 언론이야 뭐 현지 분위기나 일명 시쳇말로 장사 속으로 그런다 치더라도 우리까지 거기에 짝짝꿍할 필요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네.
참 그 데드암이 포도나무 질병인 거 아세요?
네?
포도나무 질병이요?
포도나무의 질병? 아, 모르셨어요?
어, 그건 처음 듣는 얘기인데요.
이 포도나무 가지에 곰팡이가 서식하면서 가지가 하나둘씩 서서히 죽어가는 질병인데요.
음, 네.
이 병에 걸리면 포도나무를 갈아엎어야 됩니다.
아하.
그런데 이 죽어가는 다른 쪽 살아남은 가지에서는 보다 강렬한 맛과 향의 포도가 열린다는 사실이죠. 그 포도알로 이제 와인을 만들었고요.
음.
그 와인 이름도 데드암입니다. 이 데드암이요, 깊은 맛과 향에 아주 묘한 고뇌가 담겨 있다는 게 저명한 소믈리에들의 공통된 평가인데, 일단 그 비바람 치는 들판의 꽃이 더 아름답고 향기롭습니다.
아.
지금 류현진 선수 그 비바람 속을 걷고 있을 뿐입니다.
그, 그 근육, 그리고 본인은 다 나왔다고 던지는데 지금 속도가 나지 않는 상황 때문에 지금 이 데드암이라는 죽은 뭐 결국 팔이라는 얘기처럼 나오고 있는데 잘 해결이 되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뭐 잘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잘 돼야 되고요.
그러면 네네, 맞습니다.
<laughs> 자, 오늘 이 번 타자로 나왔습니다. 강정호 선수. 와, 처음에 맞는, 딱 맞는 순간 넘어갔다라고 했는데 휘적 넘어가대요.
아, 보셨군요.
네.
자, 가자! 선발 굳히기로 이겁니다. <laughs> 이 메이저리그 피츠버, 피츠버그의 파이러츠의 그 한국인 타자 강정호 선수 기선을 제압하는 시즌 이 호 홈런, 또 결승타를 차례로 날리면서 팀 승리의 주역이 돼줬죠. 오늘 그 미국 펜실베니아주 피츠버그의 피엔씨 파크에서 열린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와의 홈 경기였습니다. 이 번 타자 삼 루수로 출전했고요. 영 대 영이던 일 회 일 사 주자가 없는 첫 타석, 직선타로 펜스를 넘기는 선제 솔로포를 시원하게 뽑아줬습니다. 뭐, 볼카운트는 투 스트라이크 그 노볼에서 세인트루이스의 왼손 선발 투수죠. 이 타일, 어, 타일러 라이언스의 복판에 몰린 빠른 볼이었습니다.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 그대로 잡아당겼고요.
네.
왼쪽 펜스를 넘기는 아치를 뿜어냈습니다. 지난 삼 일이었죠. 이 세인트루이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구 회 극적인 등적, 득점, 어, 동점포로 이 빅리그 통산 첫 홈런을 터뜨린 이래 일주일 만에 터진 대포였습니다. 홈구장 첫 홈런으로 현지 중계진은 비거리를 백육 미터라고 전해줬습니다.
음.
아마 원맨쇼라는 표현은 혼자서 다 했다고 그런 표현을 했나 봐요.
아, 주인공이라는 얘기죠. 뭐, 아유, 뭐 듣기만 해도 기분 좋고요.
마지막, 예, 마지막에 그 결-, 결승타는 정말 느낌이 딱 왔어요. 이제 강, 예, 강정호는 이제 주전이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정말 그 인류였죠. 또 그렇습니다.
네.
전날 그 삼 루수로 출전을 했는데 이 루수 니로크와 함께 메이저리그 최초로 이 루 찍고 삼 루 찍고 이 루 이어지는 삼중살, 그거 일품이었죠.
네. 삼중살. 그렇죠.
아주 멋진 수비를 선사했습니다.
음. 추신수 선수도 방맹이 돌아가는 거 보니까 이제는 뭐 거의 기량이 회복이 됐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 엄청 잘 돌아가던데요.
아, 아주 반갑습니다.
예.
네, 연타석 이 루타 열 경기 연속 안타 행진을 펼치고 있고요. 미국 플로리다주 세인트, 세인트 피터즈버그의 트로피카나, 어, 필드에서 벌어진 미 프로야구 템파베이 레이스와의 방문 경기였죠.
네.
일 번 타자 우익수로 출전했습니다. 사 타수 이 안타를 치고 시즌 타율을 일 할 육 푼 구 리에서 일 할 팔 푼 삼 리로 끌어올렸습니다.
아, 방맹이 돌아가는 게 상당히 가볍게 빠르게 돌아가던데 이제 앞으로의 활약을 기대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자, 지난주에 삼성이 조금 우리 국내 프로야구에 주춤했고요.
네네.
엘지는 지금 이게 조금 어떻게 잘해야 위기 나와야 되는데요.
아, 그래도, 그래도 침체에 빠졌다가 기사회생을 했죠. 엘지 트윈스가.
예.
일단 그래도 거침없는 상승 가도에 올라탄 엔씨 다이노스와 맞붙게 됩니다.
이번 주에 그렇게 되죠.
내일부터, 그렇죠.
예.
십사 일 서울 잠실구장이고요. 또 다음 상대는 오월 전적이 팔 승 일 패 일 기록 중인 엔씨가 되겠습니다. 이 엔씨는 지난주 기아 타이거즈와 롯데자이언츠를 상대로 오 승 일 패, 주간 팀 승률이 팔 할 삼 푼 삼 리를 찍었습니다.
또 현재 구 위인 엘지에게도 희소식은 또 있는데요.
네.
지난주 외국인 타자 잭 한나한과 투수 유재국 선수가 일 군에 합류한 데 이어서 이번 주에는 투수 우, 우규민 선수가 회복하고 돌아오게 됩니다.
그렇죠. 아.
또 기대가 좀 모아지는 팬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들어가겠습니다.
네, 빗길입니다. 안전거리 확보하십시오. 저는 물러갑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스포츠에디터 박철성 씨와 함께 했습니다.